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긴 좀 창피하지만 좀, 좀 파격적으로 대중에게 다가오.
네.
제가 싱글 야한 여자라는 싱글 앨범이 팔십구 년 어, 하반기에 나왔어요.
네.
네네.
그래서 그때 이제 어, 토끼춤을 추고 나왔는데 어, 그때 뭐 방송 첫 방을 하는데 완전히 저를 원숭이 취급을 하시더라고요.
아.
문화적인 또 놀람과 혁명이죠, 어찌 보면.
네, 뭐 그런 건지 몰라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저를 보고 이렇게 음악도 잘 귀에 안 들어오셨을 뿐만 아니라 춤도 갑자기 이렇게 큰 애들 셋이서 이렇게 막 이러고 추니까 뭐 놀라신 건지 아니면 어이가 없으신 건지 거의 뭐 반응이 없었어요.
음. 음.
그러다 현진영과 와와였죠.
그때 당시 팀 이름이 현진영과 와와.
음.
와와도 음.
그러다 이제 구십 년도 초반 상반기 들어서 이게 너무 이제 음악이 어려워갖고 슬픈 마네킹이라는 음악으로 바꾸면서 토끼춤을 또 좀 더 제대로 해, 했, 했더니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보기
네. 그래요.
반응이.
시작하고 현진영이라는 이름을 이제 알리기 시작했죠.
어. 그렇죠.